오 장 십구 비절입니다. 도해를 통해 본절의 구조와 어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본문을 총 여덟 개의 의미 마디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번 καὶ 의미는 그리고 N, 씨씨 대등접속사 되겠습니다. 이 번 δίδαξε 기본형 διδάσκω 의미 가르치다 동사 가정법 부정과거 아오르트 시제의 능동 삼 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 존재하십니다. 동작 발생을 표현하는 동사가 이 보이는 세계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흐름으로 어, 나타나지만 한순간 동작 발생을 나타내는 아오르트 시제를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시면 영원한 시간 개념을 나타내게 됩니다. 삼 번 οὗτος. 어, 참고로 οὕτω, 이, 이거, οὕτω 이런 방식으로 본문에 οὗτος 부사로 들어왔습니다. 사 번 τοὺς ἀνθρώπους. τοὺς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본형 호가 되겠습니다. 의미는 그 영어에 같은 정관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설명받는 ἀνθρώπους가 실존임을 나타내겠습니다. 관사의 대격의 남성 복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설명받는 ἀνθρώπους 이 어휘는 ἀνέρ로부터 ὀψ 의미는 사람의 얼굴, 눈이 되겠습니다. 이 어들이 합성이 되어서 ἀνθρώπος 의미 사람 안의 명사에서 대격의 남성 복수형으로 명사의 복수형은 현실이 되겠습니다. 본문에 ἀνθρώπους로 들어왔습니다. ἐλάχιστος 기본형 ἐλάχιστος 의미 작은 적은의 형용사에서 본문의 최상급 가장 작은의 의미로 형용사 주격의 남성 단수형으로 들어왔습니다.
κληθήσεται 기본형 καλέω 의미 부르다 동사의 본문의 동사 직설 미래 수동 삼 인칭 단수형이 왔습니다. 이 동사를 통해서 본문에 생략되어 있는 주어 주인공 명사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αὐτός 의미 그, he, 그녀 할 때 she, 그것 할 때 it의 형태에서 인칭 대명사 주격의 삼 인칭 단수형 αὐτός가 생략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어 역본으로는 he will be called, 불리울 것이다. 수동형 be 피피형이 되겠습니다. ἐν τῇ βασιλείᾳ ἐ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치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βασιλεία가 여격인 경우 그 명사 안에 하는 공간적 의미의 안을 나타내겠습니다. 관사 때 기본형 호가 되겠습니다. 의미는 그 영어의 더 같은 정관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βασιλεία가 실존임을 나타내겠습니다. 관사의 여격의 여성 단수형으로 왔습니다. βασιλεία의 기본형 βασιλείω 의미는 통치하다, 다스린다라는 동사형에서 본문의 명사 역시 여격 여성 단수형인 βασιλεία가 와서 왕국 kingdom이 되겠습니다. τῶν οὐρανῶν τῶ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본형 역시 호가 되겠습니다. 의미는 그 영어의 더 같은 정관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οὐρανῶν이 실존임을 나타내겠습니다. 관사의 속격의 남성 복수형으로 왔습니다. 함께하는 설명받는 명사 οὐρανῶν은 기본형이 οὐρανός, 의미는 하늘, heaven의 명사의 본문의 명사 속격의 남성 복수형이 왔습니다. 명사 기본형의 복수형으로 올 때에는 그 명사가 현실로 드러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원문에 대한 영어 직역과 우리말 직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 번 대등접속사 또 그리고 게. 이 번 가르치다 διδάξαι. 삼 번 그렇게 οὕτως. 사 번 그 사람들을 τοὺς ἀνθρώπους. 오 번 가장 작은 ἐλαχίστως. 형용사이자 보어가 되겠습니다. 불릴 것이다. 동사 κληθήσεται. 칠 번 그 왕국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구 ἐν τοῖς βασιλείᾳ. 팔 번 그 하늘들의 τῶν οὐρανῶν. 일 번 대등접속사 또 그리고 게. 이 번 가르치다 διδάξαι. 삼 번 그렇게 οὕτως. 사 번 그 사람들을 τοὺς ἀνθρώπους. 오 번 가장 작은 ἐλαχίστως. 형용사이자 보어가 되겠습니다. 불릴 것이다. 동사 κληθήσεται. 칠 번 그 왕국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구 ἐν τοῖς βασιλείᾳ. 팔 번 그 하늘들의 τῶν οὐρανῶν. 일 번 대등접속사 또 그리고 게. 이 번 가르치다 διδάξαι. 삼 번 그렇게 οὕτως. 사 번 그 사람들을 τοὺς ἀνθρώπους. 오 번 가장 작은 ἐλαχίστως. 형용사이자 보어가 되겠습니다. 불릴 것이다. 동사 κληθήσεται. 칠 번 그 왕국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 구 ἐν τοῖς βασιλείᾳ. 팔 번 그하늘들의 τῶν οὐρανῶν. 본문의 주절에 주어 주인공 명사는 생략이 되어 있고요. 이를 부연 설명하는 형용사 절들이 십구 에이와 본문의 전반부가 되겠습니다. 아, 동사 불릴 것이다는 어, 형용사이면서 보어인 가장 작다와 아, 함께해서 의미 완성을 이루겠습니다.